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팔월 십사일, 예, 수요일, 예, 오후 세 시 사십이 분입니다. 지금 방금 전에 장 막 끝났죠? 자, 내일은 광복절이라서 이제 하루 휴장일이고요. 모레 또 하고. 음. 아직도 뭐 휴가 안 끝난 분들, 예, 근데 뭐 아마 이번 주가 거의 피크겠죠. 마지막 휴가고. 다음 주부터는 뭐 거의 이제 여름 더위도 조금, 음, 더위, 더운 것도 조금, 예, 뭐, 아유, 뭐 표현을 뭐라고 그래요? 더운 게 수그러든다고 하나? 아, 하여튼 더운 게 조금 덜해지고, 어, 음, 뭐 엄청 덥죠? 음. 자, 오늘은 지수는 뭐 좀 반등 나왔죠? 근데 뭐 여기서 제가 사지 말라는 종목들은 계속 안 좋죠. 예. 예. 네, 오늘 제이와이피하고 하이브, 제이와이피는 뭐 실적 발표 때문에 많이 빠진 것 같은데, 맞죠? 네. 제이와이피 이 분기 어닝 쇼크, 목표가도 하향하고 뭐 하여튼, 그죠? 실적도 안 좋고 증권사도 음, 안 좋, 안 좋게 얘기하니까 쭉 빠졌고요. 음. 오늘 어제도 사실 빠졌는데 어제 오늘 한, 그죠? 이번 주에 벌써 한 십 퍼센트 넘게 한 십일 퍼센트 가까이 빠졌네요. 그죠? 네. 어제도 조금 뭐 양매드, 어제도 개인들이 샀네요. 어제 오늘. 네. 예, 제이와이피하고 하이브, 뭐 하이브는 뭐 최근에 뭐 그 뭐죠? 방, 방 의장이라고 그러나요? <laughs> 의장. 뭐 회의하면 의장, 대장이죠. 방 의장이 뭐 어쩌고 저쩌고. 그죠? 뭐 아프리카 티비 비제이랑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거 얼핏 본 거 같은데 뭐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고. 음, 어쨌거나, 예, 하이브도 찌-, 찌그러졌고요. 뭐 제이와이피보다는 못하지만. 그래서 지금 이 두 종목 차트, 어, 마침 두 종목이 다 엔터주네요. 제이와이피, 그죠? 박신영, 방시혁, 그죠? 우리나라의 대표 엔터주죠. 뭐 그 외에 뭐 와이지, 또 에스엠인가요? 아, 에스엠도 여기 있네요. 에스엠도 빠졌네요. 음, 뭐 와이지엔터도 빠졌겠죠. 예. 뭐 아마 빠졌, 뭐, 예, 하여튼. 그래서 자, 일단 제이와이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일단 제이와이피하고 하이브 두 종목에서요. 만약에 지금 차트는 지금 상태에서 두 종목에서 저점에 두 종목에서 하나를 사야 된다 하면 저는 제이와이피를 하죠. 그죠? 왜냐면 살 자리가 있긴 있어요. 그죠? 지금 가격보다 한참 더 떨어져서 그렇지만, 그죠? 지금 여기 어, 보이죠? 제이와이피 제가 옛날에 옛날 뭐 아주 옛날이네요. 지금 보니까 이천십육 년인가 이때 요때 요때쯤 같으면 뭐 칠, 팔천 원, 오천 원 할 때 제가 사라고 했던 것 같은데, 요때 그죠? 오천 원, 오천 얼마 할 때. 야, 그러고 나서 뭐 십몇만 원까지 갔으니, 이게 지금 제가 요때 엠비엔인가? 엠비엔 있잖아요. 매일경제 증권방송. 그때 거기서 잠깐 할 때 그 유료회원, 유료방송에서 그 유료방송에 이제 유료회원한테 이거 오천 원, 육천 원 할 때 사라고 했던 것 같아요. 그죠? 예, 이때 요, 요물 이천십칠 년입니다. 예. 제가 그, 그 무렵에 했으니까. 예, 이천십육 년 말부터 십칠 년 초반 때 했으니까. 이게 왜냐면 월봉은 아직도, 그죠? 예, 백이십일 선 이평선 자리가 여기 있어요. 그죠? 예. 물론 지금 가격보다 한참 더 떨어져야 되죠. 그죠? 예. 삼만 사천백 원이네요. 예. 여기까지 떨어지면 뭐 사도 되겠죠. 그죠? 뭐 아직 한참 뭐 월봉이니까 뭐 몇 개월 후가 될지 모르겠으나 뭐 여하튼 뭐 그 정도 되면 사도 되는데 뭐 굳이, 예. 제이와이피가 뭐 우량주도 아니고 어디까지나 엔터주니까 뭐 그때 분위기 보고 대응하면 되겠고요. 예, 일단은 뭐 일봉이 완전히 뭐 아래 오래전부터 찌그러졌으니까요. 그죠? 예, 여기 여기 매도 자리였죠, 이때. 그죠? 육십일 선. 지금 상태에서는 뭐, 뭐 오일선부터 매도해야 되죠. 오일선부터. 그죠? 오일선, 십일선, 그죠? 오만, 일단 십일선부터네요. 오만 사천팔백 원, 오만 오천삼백 원, 오만 육천, 그죠? 십일, 이십일, 육십일 선짜리 다 매도죠. 예. 예. 그때 매도하신 분은 다행인 거죠. 수익이든 뭐 손실이든. 대부분 손실이겠지만. 왜? 이때 칠만 원인데 지금 오만 원이잖아요. 칠만 오만 원 몇 프로 떨어진 거예요? 거의 반토막이죠. 칠, 반토막까지 아니지만 거기서부터 한 삼, 사십 퍼센트 떨어졌으니까 이때 파신 분들은 손실이 삼십, 십 퍼센트인데 이때 좀 들고 있으면 손실이 뭐 사십, 오십 퍼센트 된 거잖아요. 에어컨 소리 또 시끄럽겠다.
예. 자, JYP 사실 거면 아까 얘기 말씀드렸죠. 월봉 차트에서 백이십일 선, 지금 삼만 사천 원. 이게 올라오겠죠? 예. 그 뭐, 몇 개월, 아, 지금은 아니다. 예. 예, 지금은 살 필요 없다. 자, 하이브. 하이브는 참고로요, 어, 살 자리가 없어요. 그쵸? 예. 예. 어, 굳이 살 자리를 하나 찾으려고 하면요, 예. 굳이 억지로 한번 찾으려고 하면 뭐 이때쯤 되려나? 그죠? 이 정도, 이 정도네, 이 정도. 그죠? 십사만 원짜리 한번 반등 나올 수 있겠네요. 그죠? 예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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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죠? 십사만, 지금 한 십사만 칠천 원 정도 나오죠. 그죠? 예. 예. 근데 이거 차트상으로 살 자리가 없다. 예. 그때 회사가 어떻게, 지금 뭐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. 그죠? 방탄소년단의 모시기가 또 뭐 술 마셨다며, 음, 음주운전했다며. 예? <laughs> 뭐 돈이 많으면 그런 거예요, 사람이. 그죠? 돈이 많고 할 짓이 없으면 술 먹고, 그냥, 예, 뿅, 마약 먹고 그러는 거예요. 그죠? 예, 여자 계집질 하고. 너무 돈이 많아도 안 돼. 적당히 약간 부족해야 돼요. 자, 또 매도죠. 하이브도 올라오면, 예. 십일 선, 오일선, 뭐 이십일 선 다 매도. 자, 하이브, JYP 두 개 얘기했는데요. 둘 다 암울한 차트인데 그나마, 예, 둘 중에서 하나 사면, 지금 둘 다 안 사지만, 예, 지금 가격에서 더 떨어지면 JYP, 예, 백이십일 선짜리 뭐 거기서부터. 근데 여기서 산다고 수익 난다는 보장 없어요. 그죠? 그래도 지금 사는 것보다 나을 거 아니야. 그죠? <laughs> 그죠? 지금 오만 원에 사는 것보다는 요, 요 가격이 뭐 그때 한 삼만 육천 원, 칠천 원 됐다고 치더라도, 어, 그거는 지금, 지금 사는 것보다는 뭐 기술적으로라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고, 지금은 솔직히 무대포 자리입니다. 예. 지금 왜 사는지 모르겠어요. 뭐 이, 이런 종목뿐만 아니라 오늘 개인들이 산 종목 보면요, 제가 뭐 이분들하고 전혀 아무 직접적인 관련이 없지만 이런 거, 이거, 이거, 이거는 그래도 괜찮아. 우량주니까. 그죠? 이거 왜 사나요? 씨엔에이치. 이거 왜 사요? 이거 왜 사, 이거? 이거, 이거, 이거 왜 사요? 이런 거. 아, 돈 아깝습니다. 이건 너무 고점이고. 어? 이것도 뭐, 이거 고점이고. 이건 왜 사, 이런 거? 고점. 그죠? 내가 요때 추천한 거 천육백 원대. 천오백 원, 천육백 원 추천한 거. 이거 지금 왜 사요? <laughs> 환장합니다, 진짜. 예. 뭐 제가 뭐 신경 쓸, 뭐 관여할 바는 아니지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마지막으로 유료 리딩 문의.
예, 유료 리딩방은 십육만 원입니다. 텔레그램 방에 진행 중이고, 어, 뭐 이렇게 돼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카톡, 텔레그램 아이디 여기 에스티오피 티에이케이에이에프에이엔 친구는 문의. 자, 마치겠습니다. 어, 더워가지고 예, 말하는 것도 힘드네요. 자, 끝.